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17일 화요일 새벽 만나에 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21절부터 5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21절부터 5장 1절까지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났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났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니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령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예전에는 친자를 구별해낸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내 자녀이냐, 내 아들이냐, 딸이냐 이런 것을 가려낼 때 어디를 닮았느냐, 어디가 닮았다, 그리고 습관이 뭐 비슷하다, 뭐 이런 것을 가지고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죠. 사실은 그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사실은 정확히 나의 아들인지 나의 딸인지 이 친자 관계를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거의 100% 자신의 친자 관계를 확인할 수 있죠. 유전자 방식이 도입되면서 DNA 검사를 하면 친자가 아닌지 친자인지를 거의 100% 가까이 99.99% 이렇게 맞춰낼 수 있고요. 알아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것을 모르던 시대에는 사실은 진짜 아들은 구박을 받는 아들로서의 어떤 특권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거짓된 자녀가 그 부모의 특권을 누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마찬가지로 영적인 면에서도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면 진짜 약속의 자녀들은 부모, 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는 이 상속자로서의 자녀로서의 특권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거짓된 사람들이 왕노릇하고 거짓된 사람들이 주인 노릇하는 그 주인 노릇하는 것에 종살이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 약속의 자녀가 누구인지를 두고 율법주의자들과 치열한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율법주의자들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우기겠죠. 그것에 근거를 두는 것은 근거를 들 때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이삭의 후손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도 똑같이 아브라함과 이삭을 가지고 그들이 주장하는 것을 뒤엎어버리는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는 창세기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는데, 그래서 사실은 창세기에 있는 그 이야기의 문맥과 사실은 오늘 바울이 말하는 것의 문맥이 정확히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창세기의 문맥에서는 그 의미가 아니에요. 그러나 바울은 그것을 가지고 와서 비유로 해석을 하는 것이죠. 오늘 22절에서 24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22절에서 24절입니다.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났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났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을 하나님으로부터 아들에 대한 약속을 받죠. 내 씨가 씨를 줄 것이고 내 씨를 통해서 아들이 나올 것이라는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기다려도 아들을 얻지 못하자 아브라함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잠시 한눈을 팔죠. 그래서 사라의 여종이었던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그러시죠? 이스마엘이 아니라 사라의 몸에서 난 그 씨가 내 씨고 그 사라의 몸에서 난 너의 씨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10여 년이 흐른 이후에 그 사라에게서 믿음으로 얻은 약속의 아들이었던 이삭이 태어나는 것이죠. 이건 믿음의 열매였죠. 그런데 이 하갈의 아들인 이스마엘이 아마도 이삭보다 14살, 5살 정도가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가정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었던 유일한 아들이었던 이 이스마엘이 이삭이 태어나서 가족의 사랑을 받으니까 아마도 시기와 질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삭을 모욕하고 괴롭히죠. 이것이 사라의 눈에 띄었고 사라는 그것을 아브라함에게 말하고 이스마엘과 하갈을 집에서 쫓아낼 것을 요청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하셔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그 집에서 쫓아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아브라함의 두 아들이었던 이스마엘과 이삭을 비유로 삼아서 이스마엘은 육체로 낳은 아들, 이삭은 믿음으로 나온 약속의 아들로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이스마엘과 이삭 모두 두 아들 다 아브라함의 친자죠. 그렇죠? 다 아버지가 아브라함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둘 다 아들이지만 어떤 구분을 짓냐면 하나는 육체로 낳은 아들이고요, 인간적으로 낳은 아들이고 또 하나는 믿음으로 낳은 약속의 아들이라는 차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아브라함의 유업은 누가 잇게 되죠? 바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낳은 이삭이 아브라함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게 되죠. 이어가게 되죠. 이것이 바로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근거로 해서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은 단순히 혈통적인 후손이 아니라 약속의 후손이어야 된다. 믿음으로 얻은 약속의 후손이 바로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오히려 이렇게 말하죠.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바울은 오히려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약속 아래 있는 자들을 구박하듯이 현재는 진정한 믿음의 자녀들이 율법주의 아래 있는 자들에 의해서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30절 한번 볼까요? 30절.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세상은 오히려 믿음의 사람, 믿음의 자녀들을 구박합니다. 세상적인 이성, 세상적인 가치 판단, 사고에 의해서 모든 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을 비웃고 구박하고 비난하면서 자신들의 방법을 따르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약속을 따르지 않고 육체를 따르는 길입니다. 당장은 편할지 모르지만 다시 육체의 종이 되는 길입니다. 자녀가 아니라 종이 되는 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시기 바랍니다. 종으로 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이성과 상식과 행위로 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은 누가 얻는 것입니까? 바로 약속의 자녀들. 그 약속의 자녀는 어떤 자녀죠? 믿음으로 얻는 약속의 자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잇는 사람은 누구예요? 세상의 초등학문의 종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약속의 자녀예요. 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어요? 율법을 준수하고 할례를 하고 규칙을 준수하고 인간의 행위를 잘하는 사람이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을 얻는 게 아니라 아들이 얻는 거예요. 자녀가 얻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시고 그 권세를 붙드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율법을 준수해서 어떤 행위 때문에 천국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얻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은 바로 믿음으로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초등학문, 율법의 행위, 인간의 행위로 돌아가지 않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의 자녀가 되어서 아브라함의 후손, 영적인 후손이 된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로서의 특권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의 멍에를 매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빛 아래, 은혜 아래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화요일 오전에 우리 교회에서 목회자들을 위한 양육 정착 세미나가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이 정착 세미나가 통해서 오시는 목사님들이 유익을 얻을 수 있도록, 그리고 제가 오전 10시부터 오후까지 이어지는 강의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또 이 일들을 위해 섬겨주시고 또 물질적으로 또 몸으로 또 헌신으로 섬겨주시는 우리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내일 새벽 만나 시간에 다시 뵙기로 하고요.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